이 바벨론 왕궁 안에는 혼란이 빠져 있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이유 없이 죽게 생긴 것이죠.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명철로 왕의 근위대장인 아리옥에게 묻습니다. 상황을 파악한 다니엘은 이 소식을 세 친구들에게 말을 합니다. 이 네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그리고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라고 간절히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24절에서 25절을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기도가 마치자 근위대장 아리옥을 찾습니다. 다니엘은 아리옥에게 어떤 말을 하였을까요? 24절과 25절을 보게 되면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라 하니, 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은밀한 환상을 주셨습니다. 또한 어떠한 뜻인지 다니엘에게 제공하십니다. 다니엘은 아리옥에게 찾아가 왕 앞으로 인도해달라고 요청을 하죠. 다니엘은 이 느부갓네살 왕 앞에 서게 됩니다. 바벨론의 어떤 지혜자들도 왕이 꾼 꿈을 설명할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27절과 28절은 다니엘은 왕에게 자신의 신앙을 고백을 하죠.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누구 앞에서나 온유하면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할 책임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29절에서 30절은 다니엘은 본격적으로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바벨론과 자신의 미래에 관해 알고 싶어하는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의 꿈으로 미래의 일을 알려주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미래의 일은 바벨론의 멸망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처럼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으로 심판을 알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를 촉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 성도의 삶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31절에서 35절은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설명을 합니다. 바벨론 왕의 꿈은 순금과 은과 놋과 쇠로 이루어진 신상을 보게 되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은 이 신상을 보고 매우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리고 그 신상을 보고 매우 무서워하였던 것이죠. 여기서 신상의 모습에서 순금으로 된 것은 바벨론 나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은은 메대와 바사 제국을, 놋은 헬라 제국을, 그리고 쇠는 로마 제국을 뜻하는 상징적인 모습입니다. 즉 세계는 바벨론, 메대, 바사가 바벨론을 점령하고 그 나라를 다음은 헬라가, 그리고 그 다음은 로마가 점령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34절을 보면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여기서 갑자기 손대지 아니한 돌이 툭 튀어나옵니다. 이 툭 튀어나온 돌이 신상을 쳐 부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돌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대형 제국들은 멸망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여 온 세계에 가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불완전하고 사라질 것들의 마음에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전히 집착하고 미련을 두는 세상의 것들이 무엇입니까? 만약 여러분들 안에 이러한 것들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손으로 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사탄 마귀가 좋아하는 우상 숭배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은 언젠가 썩어지고 파괴되고 없어집니다. 하지만 우리의 본향인 하나님의 나라는 썩어지지 않습니다. 없어지지 않습니다. 부서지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존재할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의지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36절부터 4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라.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라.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뭇 나라를 부서뜨리고 찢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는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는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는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같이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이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인즉 그 나라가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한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라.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리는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아멘.
앞서 제가 상징적인 의미들을 설명한 것처럼 다니엘은 바벨론 왕에게 바벨론에 이어 여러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리며 호령할 것을 꿈으로 해석한 것입니다. 이 44절에 여러 왕들의 시대가 지나가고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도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그 나라는 영원히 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이 이들 가운데에서 한 나라를 세우실 거라고 말합니다. 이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도 않고 심지어 그 모든 나라들을 멸망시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다니엘이 말하는 나라, 어떤 나라인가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예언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십니다. 또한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 죽음과 부활과 승천으로 이루어진 구속의 나라입니다. 이 세상의 시작과 끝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내 삶을 다스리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내 삶의 주관자이심을 믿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네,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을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 삶을 때로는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사는 중심은 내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46절에서 49절 말씀을 보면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아멘. 다니엘은 왕의 꿈 해석을 들은 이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감사의 표시로 절하고 예물과 향품을 줍니다. 또 지혜로운 다니엘을 높여서 바벨론 지역을 다스리게 하죠. 또 바벨론에 있는 각 지방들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통해서 또 다스리게 합니다. 이 모든 것의 뜻을 정하여 믿음을 지킨 다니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벨론 포로 신분에 불과한 그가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 것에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에게 풍성한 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유혹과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과 같이 환경에 지배를 당하지 않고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만을 믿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